용감한 꼬마 다람쥐 토리. 옛날 옛적 푸른 숲속에 용감한 꼬마 다람쥐 토리가 살고 있었어요. 토리는 작은 몸집이지만 큰 꿈을 가지고 있었죠. 토리는 숲속에서 가장 높고 아름다운 나무에 오르는 것이 꿈이었어요. 하지만 그 나무는 숲속에서 가장 위험한 곳에 있었고 그곳에는 사악한 뱀 비바가 살고 있었어요. 토리는 꿈을 이루기 위해 그 나무로 향했어요. 나무 밑에서 비바를 만났어요. 비바는 토리를 보고 비웃으며 말했어요. 감히 이 나무에 오르려 하다니 용감하군. 하지만 내가 있는 한 그 나무는 너의 것이 될 수 없어. 토리는 겁이 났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난 꼭 이 나무에 오르고 말 거야. 비바는 토리가 나무에 오르지 못하게 하기 위해 여러 가지 방법을 사용했어요. 첫 번째 방법으로 비바는 나무 줄기에 미끄러운 독액을 발라 토리가 미끄러져 내려오게 했어요. 토리는 비바의 독액 때문에 나무가 미끄러워져서 올라갈 수가 없었어요. 토리는 비바의 방해를 극복하기 위해 방법을 생각했어요. 토리는 나뭇잎을 모아 독액이 묻지 않도록 손발에 감고 나무에 오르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하니 미끄러지지 않고 더 높이 오를 수 있었어요. 두 번째 방해 방법으로 비바는 큰 소리로 입을 벌리며 토리를 겁주었답니다. 그 소리에 놀라 토리는 여러 번 나무에서 떨어졌어요. 토리는 또다시 비바의 방해를 극복하기 위해 방법을 생각했어요. 토리는 비바의 큰 소리에 놀라지 않도록 귀를 막고 올라갔어요. 작은 나뭇잎을 귀에 넣어 비바의 소리가 작게 들리게 했어요. 이렇게 하니 더 이상 비바의 소리에 놀라지 않았어요. 토리는 매일 조금씩 더 높이 오르기 위해 노력했어요. 손발이 아프고 지쳐도 토리는 인내심을 가지고 계속 도전했어요. 날이 가고 달이 지나면서 토리는 점점 더 높이 오를 수 있었어요. 마침내 어느 날 아침 토리는 나무 중간 지점에 도달했어요. 비바는 토리의 끈기와 용기에 놀라 더 이상 괴롭히지 않기로 결심했어요. 너는 정말로 용감하고 인내심이 강한 다람쥐다. 내가 졌다. 비바는 인정했어요. 토리는 나무 꼭대기에서 숲속을 내려다보며 기뻐했어요. 작은 새 친구들도 돌아와 토리를 축하해 주었어요. 토리는 그 순간을 잊지 않았어요. 어려움이 있어도 포기하지 않고 인내하면 어떤 도전도 이겨낼 수 있다는 것을 배웠어요. 그리고 숲속 모든 동물들은 토리의 이야기를 듣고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인내심을 갖고 용감하게 맞서기로 다짐했답니다.